안녕하세요. 쇼핑이 필요할 땐 쇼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괜찮은 사이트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름하여 알고택스라는 사이트예요. 이 사이트는 부동산 양도세를 굉장히 쉽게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무려 1분 만에 신고가 아주 쉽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양도소득세 어떤 건지 많이 궁금하시죠? 양도소득세란 개인이 토지, 건물 등 부동산이나 주식 등과 파생상품의 양도 또는 분양권과 같은 부동산에 관한 권리를 양도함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이익을 과세 대상으로 하여 부과하는 세금을 말해요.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알고택스는 어떤 사이트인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화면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알고택스 사이트 들어가시면 일단 세 가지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상단부터 부동산, 비상장 주식, 해외 주식 이 세 가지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아래쪽에 해외 주식을 버튼 누르시면 지금은 신고 기간이 아니라고 나와서 사용할 수 없고요. 비상장 주식을 누르시면 양도세 버튼이 나오니까 추후에 비상장 주식과 관련하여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가장 관심이 있는 부동산 버튼을 누르시면 증여세와 양도세가 나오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양도세 버튼을 누르시면 절세 컨설팅과 프리미엄 신고 두 가지가 나오게 돼요. 자, 여러분들 혹시나 헷갈리신 분들은 하단에 문의하기 버튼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상단에 예상세액 무료 확인은 현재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후 여러분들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세 컨설팅이라는 버튼 눌러주시면은 카카오 로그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상담부터 성함, 연락처, 상담 내용, 파일 첨부, 쿠폰 코드 등 입력하시고 결제 버튼 누르시면은 끝 납니다. <laughs> 굉장히 쉽죠? 양도소득세는 앞으로는 알고택스를 통해서 꼭 쉽게 쉽게 그리고 저렴하게 해야겠습니다.